이제 버스가 이제 오래되다 보니까 이제 하나 둘씩 고장이 납니다. 그래 이제 고장 날 때마다 이제 하나씩 하나씩 고쳐 갖고 쓰고 있거든요. 요번에는 무엇이 고장 났냐면은 수도꼭지가 물이 질질 새더라고. 화장실 안에 수도꼭지가 좀 터져 버려 가지고 안 나와요. 그래서 요 한 개 사왔거든요. 요 놈이 깨져 버려 가지고 한 개 사왔습니다. 여기 보시면 요거 지금 이게 샤워기 연결되어 있는 부분인데 여기가 터져 버렸어. 요거 한번 교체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이게 이제 두 개 한 세트네요. 두 개 한 세트에 들어가 있습니다. 혹시나 싶어 갖고 요 테프론 테이프도 이제 가져왔거든요. 이거 감아 가지고 혹시 모르니까 좀 감아 주도록 하겠습니다. 감아서 됐네. 이거는 고무링은 이거 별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써야 되나? 자, 뭐 혹시나 싶어 가지고 같이 고무링까지는 끼워주고, 자, 끼워주고, 안 감아도 될 것 같은데, 그래도 좀 감아 보입시다. 이게 그 테프론 좀 감아 갖고 하는 게 낫겠죠. 혹시나 모르니까 좀 감아서 하는 게 낫겠다. 그죠? 자, 요래 감아 갖고 한번 쪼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날씨 엄청나게 덥네. 자, 이거를 한번 봅시다. 아, 조금 했다고 땀나네. 아, 요즘에 너무 더워갖고 어디 한번 놀러 가고 싶은데도 너무 더운 게, 아, 뭐 엄두가 안 나네. 아, 덥다. 하여튼 뭐 캠핑카, 중고 캠핑카 사가지고 고장나면 요렇게 고쳐 쓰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